신은 당신에게 당신이 인생에서 선택하는 무엇이든 창조할 수 있는 능력을 베푸셨다. 당신은 자신이 진짜로 누구인지를 발견하게 되면 총체적으로 풍요로운 삶을 창조할 수 있고 전부 가질 수 있다는 사실을 믿게 될 것이다. 우리가 사는 우주에 더 나아가 당신 자신의 정밀함과 정확성에 대해 알면 알수록 자신이 가진 능력을 더욱더 이해하게 될 것이다. 그 능력을 활용해 아주 멋진 인생을 지금 당장 창조할 수 있다. 잠재의식적 마음은 대단히 놀랍다. 그것을 사용하는 법을 다른 사람에게 가르치는 것은 고사하고 그 작동 방식조차 아는 사람이 극히 적지만 말이다. 잠재의식적 마음은 비유적으로 표현해 대부분의 시간 동안 당신에게서 숨어 있고 당신이 성장하는 동안 거의 또는 전혀 관심이나 설명을 받지 못하기 때문이다. 특별히 학교에서 말이다. 성인이 되었을 때도 거의 주목을 받지 못한다. 이제 이런 추세를 바꾸자. 무엇보다도 먼저 잠재의식은 당신이 살아있도록 하며 당신의 필수적인 생체 기능 전부를 작동시킨다. 여기에는 세포의 재생도 포함된다. 매초 천만 개의 세포가 죽고 다음 순간 천만 개 이상이 대체된다. 잠재의식은 힘의 근원으로서 당신이 볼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당신이 숨 쉴 때마다 완전한 기적을 행하고 있다. 잠재의식이 당신의 심장을 조절하고 음식을 소화시키며 체온을 완벽하게 유지시킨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잠재의식이 조정하는 몸의 기능을 전부 다루려면 여러 장이 필요하니 간단히 의학 자료나 심신을 다룬 책들을 참고해보라. 매초 당신을 살아있게 만드는 모든 활동을 의식적으로 따라가기란 불가능하다고만 말해두겠다.
둘째로, 잠재의식은 당신이 지금껏 해온 모든 기억과 습관, 신념을 저장한다. 잠재의식은 당신의 모든 습관을 자동적으로 조절하고 당신이 염려할 필요 없이 프로그램을 진행하도록 절대적으로 확실하게 해준다. 잠재의식은 당신의 개인 운영 체제인 것이다. 당신의 능력을 사용하는 것과 비교하면 컴퓨터 조작은 너무도 쉬워 보인다. 잠재의식 속에 하나의 습관이 한번 박히면 당신이 사는 동안 만들어낸 다른 모든 프로그램과 마찬가지로 그 습관은 일종의 자동 조정 장치 모드가 된다. 이 장치는 경이 그 자체다. 당신과 제일 친한 친구처럼 작동할 수 있지만 잘못된 프로그램이 작동되기 시작하면 당신을 망연자실하게 만들 수도 있다. 왜냐하면 일단 작동이 시작되면 멈추기가 언제나 쉬운 것은 아니기 때문이다. 손톱 깨물기나 습관적으로 내뱉는 어, 있잖아 같은 단어를 비롯해 몇 가지 흔한 버릇을 생각해보라. 그 버릇 중 하나라도 고치려 애써본 적이 있다면 그게 얼마나 끈질긴지 알 것이다. 정신적 습관 또는 사고 패턴의 경우도 마찬가지다. 사고 패턴은 교육과 반복, 부모나 형제자매의 동조 효과 또는 경험과 평생에 걸친 훈련의 영향으로 당신의 비의식적 마음에 고정된 사고방식을 말한다. 비의식적 마음은 감정과 행동으로 표출된다. 당신의 숨은 자아상이 비의식적 마음에 거하는 것이다. 당신이 비의식적 마음에 새기기로 의식적으로 선택하는 모든 생각이 반복되면 당신의 개성 가운데 비의식적 부분에 고정된다. 그러면 그 고정관념은 어떤 의식적인 지원이 없어도 계속 스스로 표출된다. 고정관념을 흔히 습관이라는 말로 더 자주 부르고 축적된 습관을 길들여진 마음이라고 부른다. 잠재의식에 뿌리 박힌 사고와 행동 방식을 바꾸려면 의식적 노력을 만만찮게 기울여야 할 것 같지만 그리 어렵지는 않다.
당신에게 있을 수 있는 긍정적이든 아니면 부정적이든 모든 습관도 마찬가지다. 신발끈을 묶는 방식에서부터 돈에 대한 신념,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일하는 방식에 이르기까지 말이다. 이와 관련해 당신이 맞닥뜨리게 될 가장 큰 문제는 일단 습관이 잠재의식에 고착되면 당신은 그것과 연결된 모든 것을 끌어당기고 당신 또한 그것에 끌린다는 사실이다. 이런 현상은 당신이 그 습관 또는 신념을 좋아하건 싫어하건 그리고 그 결과를 좋아하건 싫어하건 상관없이 일어난다. 예를 들어 당신이 사람은 믿을 수 없다는 견해를 갖고 있다면 당신과 동일한 신념을 가진, 곧 신뢰할 수 없고 따라서 당신의 견해를 뒷받침해주는 사람과의 교우관계에 끌리게 된다. 정직한 사람들이 나타나도 당신은 알아채지조차 못할 수 있다. 정직은 당신이 켜고 있는 레이더나 주파수에 맞지 않을 테니 말이다. 다른 사람에게서 정직이란 덕목을 인지한다 해도 당신은 그것에 끌리지 않을 것이다. 한계를 인정하고 잠재의식 속에 그 신념을 바꾸려는 노력을 시작하기 전까지는 말이다. 외면이 영구적으로 바뀌기를 원한다면 먼저 내면의 신념을 바꿔야 한다. 이 점에서 실패하기 때문에 자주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이 늘 원래 몸무게로 돌아간다. 그들은 의지력을 사용해 스스로 굶지만 프로그램과 자아상은 바꾸지 않는다. 잠재의식은 깊이 새겨진 명령이나 습관을 거부할 능력이 없다. 최면술사가 자발적 참여자에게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보라. 그들은 사람의 의식적인 부분을 건너뛰어 곧장 잠재의식적 마음으로 들어가 자기 암시를 통해 참여자가 개처럼 짖거나 입안에 신맛을 느끼게 만든다. 여기서 얻는 교훈은 잠재의식은 생각이란 것을 하지 않는다. 생각은 잠재의식의 기능이 아니다. 잠재의식은 단지 명령을 수행할 뿐이다.
잠재의식이란 당신이 깨어있든 잠을 자든 하루 스물네 시간 늘 당신이 명령하면 달려올 준비를 하고 있는 당신의 개인 요정이라고 생각하라. 잠재의식이 하는 세 번째 역할은 정말로 신비롭다. 잠재의식은 당신을 완전한 보편지능과 에너지장의 비물질적 수준과 연결시킨다. 이 에너지장들을 분리하는 경계선은 없다. 수백만 개의 다른 에너지의 주파수들이 있고 잠재의식적 마음을 통해서 당신은 모든 것의 공급원에 직접 연결될 수 있다. 당신이 보거나 볼 수 없는 모든 것은 본질적으로 끊임없이 움직이고 진동하는 에너지라는 사실을 물리학에서 배웠을 것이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와 정보에 잠재의식이 접근할 수 있다. 당신 안의 지적인 에너지가 다른 모든 에너지장과 지능에 연결되어 있고 당신의 삶에서 이루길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갈망과 생각에서 시작된다. 생각은 단지 다른 진동 안에 있는 사물이다. 당신이 원하는 게 새로운 신체든 또는 재정적인 더 큰 성공이든 상관없다. 모든 동일한 방식으로 작동한다. 일단 당신이 습관과 신념을 원하는 것에 맞춰 조정하면 잠재의식이 당신의 생각에 상응하는 신체를 만드는 데 필요한 것과 당신의 진동이 즉시 조화를 이루도록 움직인다. 그렇기 때문에 생각을 현명하게 선택해야 하는 것이다. 당신은 당신이 가장 많이 생각하는 바로 그것을 얻고 또 바로 그렇게 된다. 당신이 원하는 생각들을 의식적으로 선택할 때 그 생각들을 잠재의식에 새기기 시작하는 것이다. 오랜 시간이 흐르면서 새롭고 더욱 강력한 프로그램이 만들어지고 당신은 새로운 영구적 주파수를 설정하게 된다. 차 안의 라디오 주파수를 당신이 좋아하는 방송국 채널에 맞춰 설정하는 것과 같다.
채널이 선택되면 그 채널과 일치하는 우주의 모든 것이 즉시 움직여 물리적 형태를 띈다. 당신이 어떤 생각을 하면 당신의 몸은 그 생각과 조화를 이루어 진동한다. 그래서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 오직 긍정적인 생각이 긍정적인 것을 끌어당기고 부정적인 생각이 부정적인 것을 끌어당기는 것이다. 사람들 대부분이 정확히 자신이 원하지 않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는 어째서 늘 그런 일이 생기는지 의아해한다. 마치 그들은 원하지 않는 것에 주파수를 맞추고서 그 채널이 나오자 놀라는 것과 같다. 명심하라. 당신은 채널을 선택할 수 있고 다이얼을 돌려 원하는 주파수에 수신기를 맞출 수 있다는 사실을. 많은 사람이 자신이 원하는 것을 명확하게 정하지 않거나 머릿속의 이미지를 끊임없이 바꿔 보편 지능을 혼란스럽게 한다. 그들은 채널을 이리저리 자주 바꾼다. 당신의 삶에서 원하는 결과가 실현되게 하려면 채널을 고정시켜야 한다. 세계의 비물질적 영역이야말로 진정한 능력이 있는 곳이다. 그곳은 마치 우리 개개인이 동등하게 그리고 전적으로 언제 어디서든 접근할 수 있는 원자력 발전소와 같다. 벽에 설치된 콘센트에 플러그를 꽂듯 사람 대부분에게는 모든 것에 무한한 공급원에 접속할 선택권과 능력이 있다. 당신은 생각을 통해 이 대단한 자원을 이용할 수 있다. 당신이 할 일은 원하는 것을 선택하고 그 이미지를 최대한 명확하게 그리고 자주 붙잡으며 갈망하는 게 무엇이든 그것이 비물질계에서 물질계로 이동하게끔 허용하는 것이다. 이것은 그저 기다리며 두고 보라는 뜻이 아니다. 당신 또한 원하는 목표에 접근하도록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해야 한다.
좋은 생각을 심어라. 당신의 생각을 아주 작은 당근씨 또는 참나무의 도토리와 다를 바 없는 씨와 같다고 여겨라. 정원사가 씨를 심을 때 첫째 임무는 심는 일을 완수하는 것이다. 두 번째 임무는 물을 주고 땅속에서 자라는 데 필요한 것을 확실하게 보장해주며 심은 씨를 책임지고 돌보는 것이다. 누구든 씨가 얼마나 자랐는지 보려고 날마다 씨를 파내어 확인하지 않을 것이다. 그냥 씨가 자랄 것을 믿는다. 우리가 씨가 자랄 것을 아는 것은 인류가 수천 년에 걸쳐 씨를 심어왔고 알맞은 조건만 갖춰지면 씨 대부분이 싹을 틔웠기 때문이다. 시험대가 있다. 사람들 대부분은 물질적인 것에 깊이 뿌리를 두고 있어서 즉각적인 만족을 얻길 원하고 즉시 결과를 얻지 못하면 인내심을 잃는다. 사람들은 증거를 원한다. 증거가 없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또는 그렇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창조할 가치가 있는 모든 것은 그 과정 또한 기쁘게 지켜볼 가치가 있다. 나는 내 인생에서 놀라운 것들, 그 중에서도 나의 두 아들이 탄생하고 성장하는 모습을 경외감을 갖고 지켜봤다. 반면에 사람들의 인생이 그들의 선택과 이해 부족 때문에 파괴되는 모습도 보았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무지는 더없이 기쁨이 아니라 수치라고 늘 말해왔다. 사실 비물질적 세계의 무언가가 물질로 만들어지기까지 얼마나 많은 날, 주, 해가 걸리는지 당신은 모른다. 당신에게 제안한다. 물질적인 증거가 없어도 믿으라고. 우주는 완벽하며 당신이 갈망하는 씨를 심고 돌보기만 한다면 그게 무엇이든 우주가 그것을 만들어내는 쪽으로 움직일 거라는 사실을 붙잡으라고. 믿음을 가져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라클 북끌림입니다. 오늘 읽어드린 책은 존 아사라프의 Having It All입니다. 자기계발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시크릿이라는 끌어당김의 법칙에 관한 책을 한 번쯤은 읽어보셨을 텐데요. 바로 시크릿에 등장하는 대표 전문가 중 한 명인 존 아사라프의 책입니다. 존 아사라프는 기업가이자 저술가, 세계 최고의 동기부여 코치로 꼽히며 행동신경과학을 연구하고 적용하며 끌어당김의 법칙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을 자수성가의 길로 이끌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본인의 성공 스토리를 바탕으로 굉장히 구체적인 성공 방법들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또한 자기계발 전문가인 밥 프록터의 추천의 말, 디팩 초프라, 웨인 다이어 등의 문구 등을 인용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초점과 실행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계획을 세우지만 나가서 실행하지 않기 때문에 토대를 쌓지 못하는 뛰어난 사람이 아주 많아서 진짜 차이는 실행에서 난다고 합니다. 특히 돈 버는 법칙은 하나의 아이디어에 불과하고 몇 가지만 바르게 하면 획득하기 쉽고 몇 가지를 잘못하면 영원히 빠져나갈 것이라고 하며 법칙을 설명해 줍니다. 이러한 성공의 끌어당김은 자신을 아는 것부터 시작되므로 무엇보다 인생 설계가 실행되어야 합니다. 부록으로 인생 설계 매트릭스를 꼭 하셔야 합니다. 올해의 아쉬운 부분을 점검하고 내년의 계획을 세우기에 너무 좋은 책입니다. 연말 연시에는 조금 어수선한 부분이 있잖아요. 이달에는 이 책과 함께 한 달 먼저 내년을 준비하신다면 내년에는 더 놀라운 성과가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